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우체국 택배입니다. 나타샤 씨 맞습니까?
네, 맞는데요. 무슨 일이시죠?
나타샤 씨 앞으로 배달해드릴 소포가 있어서 방문하려고 하는데요. 지금 댁에 계세요?
소포요? 저는 오늘 배송받을 물건이 없는데요. 발송인이 누구인가요?
김지훈 씨고요. 사과 한 상자를 보내셨네요.
아, 제 친구가 보냈나 봐요. 그런데 제가 지금 외출 중이라서 밖에 나와 있어요. 문 앞에 놓아두든지 경비실에 맡겨주실 수 있나요?
네, 그럼 경비실에 맡겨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경비실에 맡기고 나서 이 번호로 확인 문자를 보내주시겠어요?
알겠습니다. 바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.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우체국 택배입니다. 나타샤 씨 맞습니까?
네, 맞는데요. 무슨 일이시죠?
나타샤 씨 앞으로 배달해드릴 소포가 있어서 방문하려고 하는데요. 지금 댁에 계세요?
소포요? 저는 오늘 배송받을 물건이 없는데요. 발송인이 누구인가요?
김지훈 씨고요. 사과 한 상자를 보내셨네요.
아, 제 친구가 보냈나 봐요. 그런데 제가 지금 외출 중이라서 밖에 나와 있어요. 문 앞에 놓아두든지 경비실에 맡겨주실 수 있나요?
네, 그럼 경비실에 맡겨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경비실에 맡기고 나서 이 번호로 확인 문자를 보내주시겠어요?
알겠습니다. 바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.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우체국 택배입니다. 나타샤 씨 맞습니까?
네, 맞는데요. 무슨 일이시죠?
나타샤 씨 앞으로 배달해드릴 소포가 있어서 방문하려고 하는데요. 지금 댁에 계세요?
소포요? 저는 오늘 배송받을 물건이 없는데요. 발송인이 누구인가요?
김지훈 씨고요. 사과 한 상자를 보내셨네요.
아, 제 친구가 보냈나 봐요. 그런데 제가 지금 외출 중이라서 밖에 나와 있어요. 문 앞에 놓아두든지 경비실에 맡겨주실 수 있나요?
네, 그럼 경비실에 맡겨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경비실에 맡기고 나서 이 번호로 확인 문자를 보내주시겠어요?
알겠습니다. 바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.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 우체국 택배입니다. 나타샤 씨 맞습니까?
네, 맞는데요. 무슨 일이시죠?
나타샤 씨 앞으로 배달해드릴 소포가 있어서 방문하려고 하는데요. 지금 댁에 계세요?
소포요? 저는 오늘 배송받을 물건이 없는데요. 발송인이 누구인가요?
김지훈 씨고요. 사과 한 상자를 보내셨네요.
아, 제 친구가 보냈나 봐요. 그런데 제가 지금 외출 중이라서 밖에 나와 있어요. 문 앞에 놓아두든지 경비실에 맡겨주실 수 있나요?
네, 그럼 경비실에 맡겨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경비실에 맡기고 나서 이 번호로 확인 문자를 보내주시겠어요?
알겠습니다. 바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.